그리고 나서 이제 죄를 졌어요. 근데 이 죄를 짓고 나서의 결과가 너무 악합니다. 얼마나 악하냐면 죄의 열매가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이 아담을 불러서 야, 너 왜 선악과 먹었어? 왜 먹었어? 그러니까 아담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3장 12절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핑계를 댑니다. 제일 처음 누구를 핑계댑니까? 하나님을 핑계대죠. 하나님이 이 여자 안 주셨으면 내가 안 먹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기가 막힌 거죠. 줄 때는 좋아가지고 살 중에 살이고 뼈 중에 뼈라 그렇게 신나했잖아요. 그렇게 기뻐했잖아요. 근데 축복받고 나서 조금 자기 마음에 안 들고 안 좋은 결과 생기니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게 사람의 속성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셨어요. 기뻐하다가 나중에 실수하거나 잘못했을 때 어떡합니까? 자기가 잘못해놓고 아, 그때 하나님이 그때 조금만 늦게 주시지 왜 하필이면 그때 그걸 주셔가지고 나로 이 곤란함과 어려움과 문제를 겪게 하셨냐고 이렇게 따지잖아요. 이게 사람의 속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핑계합니다. 하나님이 안 주셨으면 내가 안 먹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단절이 되고 파괴가 되는 이게 죄의 결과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의존하는 존재에서 마귀를 의지하고 마귀를 쫓아가는 존재로 바뀌게 된 거죠. 책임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자기는 책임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범죄한 잘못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그리고 나서 아담이 핑계한 게 뭐예요? 최초의 부부싸움이 일어났죠. 이 여자가 내게 주어서 먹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담을 가장의 머리로 세우셨잖아요. 가장으로 세우셨잖아요. 가정의 머리로. 그죠? 그것을 다스릴 책임이 누구한테 있어요? 아담에게 있어요. 먹지 말게 했어야 되고 설령 하와가 먹었어도 나는 먹을 수 없다라고 얘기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자기도 먹고 나서 뭐라고 얘기해요? 이 여자가 줘서 먹었어요. 아니면 강제로 팔다리를 묶어서 억지로 입에 물려서 먹였습니까? 아니잖아요. 자기도 좋아라고 먹었잖아요. 근데 뭐라고 얘기해요? 제가 먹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이 유혹에 넘어가서 실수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았어요. 이 여자 때문에 먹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죄의 결과로 사람과 사람 사이가 단절이 되고 파괴되었어요. 인간 사이의 관계가 완전히 친밀하고 좋은 선한 관계에서 악하고 이기적인 관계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람 사이에서 이기적인 문제가 너무 우리에게 상처가 되고 힘들게 하는 일들이 되고 있죠. 여러분, 교회 나오는 사람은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죄인이에요. 교회 나온 사람들이 천사입니까? 천사가 아닙니까? 천사가 아닙니다. 교회는 죄인이 나오는 곳이에요. 그럼 죄인이 나온 교회 공동체 안에는 이기적이고 상처 주는 일이고 죄 짓는 일이고 남 험담 잘하고, 그렇죠? 예? 자기 일에 열심 내고 다른 사람 피해주고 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서 천사의 모습을 기대하면 안 돼요. 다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변화를 이루어가는 과정 중에 있어서 점점 나아져야죠. 점점 나아져야죠. 여러분, 믿음이 들어간 사람은 이전의 생활에서 점점 나아지고 점점 좋아지고 점점 바뀝니다. 성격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성품이 회복이 됩니다. 근데 세상의 사람들의 성격은요, 환경과 사람에 의해서 자꾸만 나빠지게 돼 있어요. 악한 것을 대하게 되고 사람은 이기적이고 자기 이익을 취하게 된 존재이기 때문에 살아갈수록 순수함은 잃어버리고 자기 이익을 구하고 다른 사람이 희생하는 것을 받아들여요. 그렇죠? 할 수 없어, 어쩔 수 없어서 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세상에 있으면 점점 성격은 나빠져요. 그런데 교회 나오면 점점 성격은 좋아져요. 왜? 하나님의 선하신 영향력을 만나서 죄에서 자유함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거룩케 하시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성화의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의 모습에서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교회 나오면 물론 죄인의 속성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전보다는 좋아집니다. 여기서 긍정적인 모습을 봐야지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왜 이러냐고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세상 사람들이 큰 잘못 판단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는 술로 풀어서 다 잊어버리기로 하지 너희는 그런 것도 없잖아 그러거든요. 근데요, 술 먹을 때만 그래요. 술 먹을 때만 용서해. 술 깨면 다 원래로 돌아가요. 그렇죠? 아, 술을 안 먹어봐서 모르는구나. 예, 저는 술을 안 마셔봐서 잘 몰라요. 근데 사람들을 보면 알겠더라고요. 술 먹을 때만 정직하고 술 먹으면 뭐 정직하게 속에 있는 얘기 다 나온다고 그게 아니에요. 술 먹으면 정신을 잃어버리니까 마귀의 역사한 대로 다 자기를 제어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이 자기를 제어하지 못하면요, 그 입에서 나온 것은 악이에요. 자기가 성령으로 제어가 되고 성품으로 제어가 되니까 악한 말을 누르고 악한 행위를 멈추고 선하게 노력하려고 애쓰는 것이 그것이 바른 인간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술이라는 것에 노예가 되면요, 그걸 잃어버려요. 그래서 악한 본성이 다 나와요. 그건 정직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술김에 말하는 것 좋은 게 아니에요. 또 술김에 말하는 건요, 술이 역사하죠.
성경에 말씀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렇죠? 술 취하는 것이 왜 방탕합니까? 술의 역사, 마귀의 역사, 세상의 역사, 더러움의 역사, 죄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성품이 달라지고 성격이 좋아지고 하나님이 거룩해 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기 때문에 정직한 영을 더욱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입술을 통해 고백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아담은 그걸 포기했죠. 죄에 팔린 사람, 죄를 자기 주인으로 삼아서 결국 그 죄성이 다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와 인도를 따라서 선한 말, 고운 말, 하나님 뜻에 합당한 말을 했는데 마귀에 유혹당하니까 악한 영의 지배를 받아서 그 안에 잠재된 죄의 문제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뭐라고 얘기해? 이 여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습니다. 파괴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잘 믿고 변화된 사람이 있는 곳에는 평강이 있고 은혜가 있고 섬김이 있고 배려가 있죠. 그렇지 않은 사람의 모임에는 싸움과 분열이 있고 헐뜯음이 있고요. 뒷담화가 있잖아요. 그렇죠? 뒷말이 많잖아요. 근데 그게 다 쉽게 얘기하면 가짜뉴스 아닙니까? 사람을 상처냅니다. 아담과 하와가 스스로 분열을 만들어서 서로에게 만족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결핍의 존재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열등감, 노이로제, 불안, 절망을 가진 그러한 사람들로 서로를 상처내는 거죠. 아담이 하와에게 어마어마한 상처를 준 거예요. 그렇죠? 난 당신밖에 없었어요. 당신밖에 없잖아요. 하나밖에 없는데. 그렇죠? 한 눈은, 두 눈은커녕 한 눈도 못 보는 시대인데 오직 하와만 보고 하와만 사랑하고 하와만 기뻐했던 그 삶을 살았는데 하나밖에 없는 남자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 인간이 나한테 저주를 하는 거예요. 내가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 하와가 받은 상처는 상상하지 못하는 거죠. 자기도 먹어놓고서. 그렇죠? 그리고 곰곰이 생각하니까 더 괘씸해지는 거야. 저것이 나 죽는지 안 죽는지 살핀 거 아니야? 그 생각 안 했겠어요? 당연히 합니다. 그게 사람이거든요. 왜? 사람은 지혜가 있으니까. 생각이 확장되죠. 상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관계가 단절되고 파괴된 것이 죄의 영향력이에요. 그래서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에서 여자에게 핑계를 대는 갈등의 존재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죄의 결과가 무엇으로 이루어지게 됐냐면 사람과 환경과의 관계가 열매를 거두는 좋은 관계에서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땅, 그렇죠? 이마에 종신토록 땀을 흘려서 고생해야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의 결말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그런 문제로 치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과 환경이 단절되고 파괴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연 환경이 파괴된 것이 원죄의 결과예요.